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블TV 위클리 서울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각 학교의 기초학력 진단 결과 공개를 두고 서울시 의회에서는 선의의 경쟁이라는 여당의 뜻과 학교 서열화라는 야당의 대치가 팽팽합니다. 일단 야당과 뜻이 같은 서울시 교육청은 대법원 제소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 판결 결과에 따라 실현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서울의 초중고 학생들의 기초학력 진단 결과를 학교, 지역별로 공개할 수 있도록 하고 공개한 학교에는 포상을 준다. 서울시교육청 기초학력 보장 지원에 관한 조례를 두고 서울시의회가 여전히 시끄럽습니다. 먼저 여당인 국민의힘은 선의의 경쟁을 강조합니다. 성적 등이 공개돼야 그 자료를 근거로 저평가돼 있는 기초학력을 진단하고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교과목에서 어느 수준으로 부진한지 음. 혹은 잘 따라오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지표로 하자는 거지. 저희가 공개해가지고 야, 너는 일 등, 야, 너는 백 등, 하이, 너 백 등밖에 못하냐? 이게 아니란 얘기죠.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은 정반대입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 성적이 공개되면 각 학교는 물론 지역별로 서열화가 만연하게 되고 사교육을 부추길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대입 이데올로기, 학벌 이데올로기로 대표되는 어떤 경쟁, 이제 서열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초중고의 어떤 그런 과정에서 기초학력이 이제 사교육 시장에 이제 확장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해당 조례는 지난 이월 이후 두 차례나 시의회 의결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집행기관인 서울시 교육청이 야당과 같은 이유로 공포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조례는 지난 십오일 국민의힘 소속 시의장 직권으로 공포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실제 교육 현장에 적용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교육청이 이십이일 대법원의 조례 무효 확인 소송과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 겁니다. 만약 대법원에서 신청을 받아들이면 소송 판결이 날 때까지 조례의 효력은 정지됩니다. 비티비 뉴스 서주원입니다.
네, 기초학력 진단검사와 비슷한 유형의 시험이 있습니다. 바로 학업성취도 평가인데요. 이 평가 결과도 한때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각종 부동산 정보 사이트에 이 성적이 고스란히 노출이 됐는데 아파트값에 영향을 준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기초학력 진단검사 성적이 공개되면 학업 성취도와 판박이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각종 국내 부동산 정보를 모아둔 정보 사이트 첫 화면입니다. 가격과 거래량 등 관련 카테고리 가운데 학군 비교가 눈에 띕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까지 공개됐던 학업 성취도 결과를 토대로 각 지역별 평균 성적은 물론 개별 학교의 성취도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전세 물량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마다는 상당히 좀 있었죠, 이게. 어, 방학 때마다 이제 팔 학군으로 가려고, 그죠?
네.
중학교, 특히 고등학교 가는 애들, 중삼 애들 많이 이사 갔잖아요.
네네.
예? 그런 게 좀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죠. 강남 전세값 상승하는.
또 다른 부동산 정보 사이트. 여기선 지역별 학원가 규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원 수가 색깔별로 구분돼 있고 각 지역 규모 일 위 학원가도 모두 표시됩니다. 이처럼 초중고등학교의 학력 수준은 물론 학원 수로 대표되는 면학 분위기가 부동산 구매 결정의 주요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학군이 좋은 데는 또 학원이 밀집되어 있고 또 학원을 가기 위해서는 그쪽으로 이사를 가다 보니까 이제 멀리 살면은 학원 가기도 안 좋고 이제 또 잘하는 친구들하고 또 같이 경쟁하다 보면 우리 아이도 더 잘하지 않을까 하는.
전문가들은 결국 서울시의회의 기초학력 진단검사 결과 공개 결정이 부동산 시장에 일정 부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실제 관련 논문을 살펴보면 학력평가 점수와 명문대 합격자 수 등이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등학교의 성적이 부동산 가격에 더 큰 영향을 줬고 인문계보다 이공계열의 성적이 더 주요 지표로 작동했다고 봤습니다. 다만 학령인구 감소 등의 이유로 과거보다는 다소 영향이 줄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당연히 쓰겠죠. 당연히 쓰죠. 상승론자들은 백 퍼센트 쓸 거고 상승론자들은 쓰겠지만 일반 시민들이 받아들일 때 별로 예전 같지 않다 이거죠.
음... 그러나 서울시의회의 이번 결정은 성적 공개의 취지와 별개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가늠할 하나의 좌표로 사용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
서울시가 심화되고 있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자녀 혜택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세 명 이상이었던 다자녀 기준을 두 명으로 확대하고 만 십삼 세까지 발급됐던 다둥이 카드도 만 십팔 세로 확대하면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관련 소식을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서울시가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꺼낸 카드는 다자녀 가족에 대한 지원 강화입니다. 먼저 세 명 이상이던 다자녀 기준을 두 명으로 완화했습니다. 지난해 태어난 출생아 중 첫째 비중은 육십이 점 칠 퍼센트로 십 년 전에 비해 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둘째는 삼십 점 오 퍼센트로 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셋째 이상은 십 점 오 퍼센트로 삼 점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만 낳는 가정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출산 현상이 지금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지금 첫째 아보다 둘째 아를 낳는 비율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자녀 가족들의 그 출산에 대해서, 양육에 대해서 경제적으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정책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기준 완화로 다자녀 혜택을 받는 가구는 현재 이십구만 가구에서 사십삼만 가구로 사십구 퍼센트 증가하게 됐습니다. 두 자녀 가구는 세 자녀 이상 가구처럼 서울 지역 열세 개 공공시설의 입장료와 수강료 등을 할인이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상상나라와 시립과학관은 지금부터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 서울대공원 식물원과 시립청소년시설은 칠월부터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공영주차장과 마루공원, 체육시설과 시민대학 학습비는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하수도 요금은 내년부터 이십 퍼센트 할인받게 됩니다. 또 만 십사 세까지 발급됐던 다둥이 카드는 만 십팔 세까지 확대됩니다. 다둥이 카드 소지자는 학원비 십 퍼센트와 연간 최대 육만 원의 교통비를 할인받게 됩니다. 롯데월드와 국립극장 등 천오백여 개의 서울시 협력업체를 이용할 때 최대 삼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입주 기회도 확대됩니다. 기존 자녀수 배점 항목은 다섯 자녀 이상 가구에 부여했던 최고 가점을 세 자녀 이상으로 확대하고 두 자녀 이상인 경우도 기존 이전보다 삼 점으로 높아졌습니다. 또 우선 공급 대상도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세 자녀 이상에서 두 자녀 이상으로 변경해 두 자녀 가구도 공공주택 입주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기존에 미성년 세 자녀 이상 가구에 우선 공급하던 장기 전세 물량을 이 자녀 이상 가구로 자격 기준을 낮춰서 공급함으로써 일반 공급 및 우선 공급분 전체적으로 두 자녀 이상 어, 다자녀 가구가 실질적인 장기 전세 입주 기회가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밖에 서울시는 이십사 개월 이하 쌍둥이 등 다태아 가정에는 자녀 안심보험을 무료로 가입해주고 온라인 학습 사이트인 서울런 가입을 지원해 다자녀 가족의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서울시의 저출생 대책은 난임 부부와 임산부 지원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저출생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책 시행 이후 효과에 대한 정밀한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
은평의 한 어린이집 원장이 스프링클러 때문에 폐원 위기에 몰렸다며 구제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인가를 받을 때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하루아침에 날벼락을 맞았다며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손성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삼 년 전 은평구 불광동에 사 층짜리 건물을 지어 어린이집을 개원한 이현주 씨. 이 원장은 어린이집 운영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새 건물로 이전한 뒤 두 번이나 증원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십이월 어린이집 평가를 받는 과정에서 날벼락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동학대나 부정수급에 준하는 최하위 등급을 통보받았습니다. 영유아 보육법상 사 층 규모의 어린이집은 일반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하는데 간이형 스프링클러를 설치했기 때문입니다. 억대의 비용을 들여 스프링클러 공사를 다시 하거나 어린이집 규모를 줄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 원 이름 옆에 D등급이 생길 거예요. 저희 이 스프링클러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사 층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으로 안 만든다면 저희는 정원수가 많이 줄게 될 거고.
소방시설이 기준에 맞지 않는데도 어떻게 어린이집 인가가 났을까? 해당 어린이집의 연면적은 삼백구 점 육삼 제곱미터, 소방법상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 대상입니다. 하지만 영유아 보육법은 사 층 이상인 어린이집은 연면적과 상관없이 일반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해당 건물의 안전점검을 진행한 소방당국과 인가를 내준 관할구청은 어린이집 비상재해시설은 영유아 보육법을 적용받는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해명합니다.
약칭 소방시설법 이러고 그거하고 이제 영유아보육법하고 이제 충돌을 하다 보니까 그 시-, 저는 그때 없었는데 그때 이제 인가가 가는 걸로 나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 당시에는 지침에 그런 내용이 없었어요.
이에 대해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관련 법에 명시되어 있는 사항이라며 법을 준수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스프링클러와 같은 비상재해 시설은 아이들의 안전과 직결된 만큼 더욱 엄격하게 관리해야 하는 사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원장은 당시 참고했던 보육사업 안내서에 자세한 설명이 없었고 어린이집 공사 진행 과정에서도 스프링클러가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며 구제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보육사업 안내책자에는 이제 간이형 스프링클러 설치가 이, 삼 층에 한해서만 허용이 된다. 이 부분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 이십 년도에는 없어요. 그 부분이.
막대한 비용을 들여 스프링클러를 다시 설치하지 않으면 평가 때마다 최하위 등급을 받게 돼 어린이집 운영이 어려워지는 상황. 어린이집 측은 보육진흥원을 대상으로 행정소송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인가를 내주기 전 관련 기관이 지침을 제대로 확인하고 안내했다면 불필요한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행정이 미숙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행된 지 넉 달이 지났습니다. 각 지자체들이 적극 홍보에 나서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는데요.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홍보 창구부터 늘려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전소연 기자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행된 고향사랑 기부제. 자신의 주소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 기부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때 기부금 십만 원까지는 전액, 십만 원 초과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또 지자체로부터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역 특산품을 답례품으로 받습니다. 인구 감소로 재정 자립도가 약해지는 지역에 도움을 주기 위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때문에 지자체마다 기부자를 늘리기 위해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주로 티비 광고나 지하철 광고를 통해 타 지역 주민에게 기부를 독려하는 방식입니다. 유명 인사의 기부 사례를 알리며 홍보에 나서기도 합니다.
도민회 등 그 출향단체를 동원해서 그 서포터즈를 좀 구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그 손흥민이라든가 이을용, 최용수 감독 등 유명인들을 좀 기부에 참여해갖고 인지도를 높이는 데 좀 주력을 좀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인지도는 높지 않습니다. 아예 들어본 적도 없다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글쎄, 오늘 처음 듣는 얘기라서 좀 그런데.
아니요, 처음 들었어. 어, 기부하고 뭐 받는 것도 있고 하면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일각에서는 홍보 주체를 지자체로 한정하지 말고 다양한 창구를 열어줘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우리나라보다 먼저 고향세를 도입한 일본의 경우에는 민간이 나서서 모금을 기획해 고향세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고 기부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회적 기업이 민간 플랫폼을 만들고 지자체와의 협력에 나섰지만 행정안전부의 제재로 중단된 상황입니다. 오로지 정부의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모금을 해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가 다 민간 사이트에서 어, 홍보를 해서 예, 거기에서 그 유치를 해주고 유치 많이 유치하면 많이 유치할수록 민간에 돌아가는 풀- 어, 포션이 크니까 거기서 적극적으로 지역 홍보를 하고.
어, 네네.
고향을 살리고 지역균형 발전도 이룰 수 있는 고향사랑 기부제. 열린 생각과 규제 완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
각종 규제와 치솟는 대출금리로 인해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꿈틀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정부가 대출과 부동산 규제를 완화한 데 더해 금리 인상이 종착점에 다다랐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건데요. 특히 서울의 경우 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 중인 아파트에서는 몇 달 만에 실거래가가 수억 원 오르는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김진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울 양천구의 한 아파트. 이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의 실거래 가격은 올해 초 십일억 원대에서 지난달 십삼억 원대로 오른 데 이어 이달 들어서는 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현재 주택 정비를 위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정부가 대출과 부동산 규제를 완화한 데다 금리 인상이 멈출 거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급박한 뭐 급등한 가격으로 거래되는 게 아니고 급매에서 조금 오른, 오른 금액 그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서울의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지수는 올해 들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백사십일 점 오였던 실거래가 지수는 올해 들어 삼 개월 연속 상승해 올해 일 분기 서울의 실거래가 지수 상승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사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실거래가 지수는 실제 거래 가격과 이전 거래가를 비교해 산출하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비교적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침체기가 끝나간다고 보기에는 아직 거래량이 많지 않은 데다 다주택자나 강남 삼 구 등에 대한 규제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침체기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라고는 좀 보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주택을 매수한다 했을 때 세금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주택 보유를 최소 이 년에서 사 년 이상은 한 텀은 하고 매도를 하는데, 그간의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아직 이제 어, 채 이 년, 이 년에서 사 년이 안 된 시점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다시 터져 나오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전문가는 급격한 집값 하락은 멈췄다고 판단된다며 서울 등 입지가 좋은 지역을 중심으로 예년보다 거래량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은평 청여울 수영장이 다음 달 이 일에 문을 엽니다. 은평 청여울 수영장은 전용 면적 칠백구십팔 점 이 제곱미터, 길이 이십 미터 오 레인 규모의 시설인데요. 위치는 대조동 청년주택 호반베르디움 일 층에 있으며 은평구 체육회에서 운영합니다. 다음 달 이 일부터 한 달간 시범 운영 기간으로 자유수영만 운영합니다. 이 기간 선착순 사전 예약을 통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